두 번째 발언 이어 듣겠습니다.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청년학생본부 정종성 상임대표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오는 길이 쉽지가 않네요. 경찰들이 치졸하게 저희들이 이곳으로 행진하는 것을 가로막고 보수단체들은 되도 않는 욕지거리를 해대며 저희를 가로막았지만 저희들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촛불 시민들의 민주의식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새해 벽두부터 느꼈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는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청년학생본부 상임대표 정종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집회 중에도 들으셨겠지만 새해 벽두부터 남북관계가 심상치 않습니다. 어제 연평도에서는 대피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포격전 때문입니다. 국방부는 북한의 도발이라고 떠들어대고 있지만 원인을 제공한 것은 윤석열 정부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새해 벽두부터 군사분계선 바로 앞에서 북한을 자극하는 군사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육군, 해군 가릴 것 없이 군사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한미는 12월 29일부터 포천에서 연합전투 사격훈련을 했습니다. 육상과 해상 모든 전선에서 포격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누가 먼저 자극을 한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윤석열입니다. 연초부터 불안해서 못 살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어제 연평도에서 북한의 사격훈련의 대응 조치 명목으로 400발의 해상 포격을 한 것도 모자라 7일까지 사격훈련을 이어가겠다고 합니다. 윤석열은 남북 사이에 합의한 9.19 군사 분야 합의서를 파기하며 평화의 안전비를 뽑더니 이제 대놓고 충돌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남측의 조치에 대응을 하며 남측이 다시 북측의 조치에 대응을 하고 총알과 포탄이 날아다니는 악순환의 연속일 뿐입니다. 안보 불안이 대한민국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탄핵이 평화다. 윤석열을 몰아내자. 구름이 잦으면 비가 내리는 법입니다. 이러다가 전쟁 납니다. 미국과 윤석열은 지난해 내내 이 땅에 전략 핵무기를 수시로 가져다 놓아 한국, 미국으로도 모자라 일본까지 동원해 북한을 겨냥한 연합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독도를 대한민국 영토가 아니라 분쟁 지역이라 하는 국적 불명의 신원식 국방장관은 북한의 파멸을 공언하고 잠수작전까지 언급하며 북한을 자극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던 때와 흡사합니다. 다들 전쟁은 없을 것이라 확언했지만 전쟁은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윤석열이 사고 치기 전에 정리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자신에게 등 돌린 민심을 뒤집어 보려고 온갖 수를 써보지만 이를 돌릴 방법도 능력도 없습니다. 국민들 이야기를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은 며칠 전에도 김건희 특검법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했지만 국민들의 거부감은 더욱 커질 뿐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은 역대 보수 정권이 그랬던 것처럼 안보 불안과 전쟁을 위기 탈출 카드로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위험천만한 전쟁을 벌이려는 윤석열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거부합니다. 탄핵이 평화입니다. 탄핵이 우리 모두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길입니다. 탄핵이 만복의 근원입니다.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탄핵이 평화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연초부터 힘찬 탄핵의 목말을 올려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